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당근?
케이크?
달팽이입니다.
네, 이렇게 이번 주 또 만났는데 달팽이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?
네. 네. 핸드폰을 떨어뜨려가지고 그거 <laughs> 자전거를 타다가 이제 손에서 떨어져가지고 핸드폰이 지금 박살이 났습니다.
어쩌다가요? 네. 오, 안타깝네요, 정말.
네.
얼마짜리죠?
이거 아직 할부 안 끝났어요.
아, 그래요?
아,
정말 안타까운
<laughs>
정말 안타깝네요.
일이네요.
네. 뭐 케이크님은
저는 오늘 오전에 영어회화센터 가서 레벨 테스트하고 왔어요.
음,
영어 공부 좀 해보려고.
레벨 몇인지 혹시 물어봐도.
아직 결과가 안 났어요.
아,
내일 오후에
음,
아,
메일로 발송해주겠다고. 당근님은,
릴레이로 물어보네.
네.
예.
<laughs>
저는 요새 집들이 하느라고
아,
아,
정신이 없네요.
아,
집들이가 쉬운 일이 아니고 또 집안일이 쉬운 일이 아니고.
음.
음,
저도 집들이 꼭 초대해 주시기를.
그만할게요. <laughs> 그만하려고요. 너무 힘드네요. 보통 일이 아니네요, 정말.
어.
음,
네, 그럼 저희 이번 주에 할 얘기 뭔지 얘기해 주실 분 계신가요?
네. 거수제? 거수제?
먼저 손 드는 사람이 하는 거.
달팽이님을 추천합니다.
네, 저도 추천합니다. 무슨 얘기, 이번 주의 주제는 무엇이죠?
네, 이번 주에는 약간 좀 편안하게 쉬어가는 타임으로, 저희가 회사 생활하면서 겪었던 정말 황당했던 경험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
네. 저희 황당했던 경험 두 분이 같이 겪으신 게 있다고 들었는데
네. 네.
네.
무엇인가요?
저희가 4년 만에 회사를 다시 입사 동기로 만났어요.
네.
음,
굉장히 <laughs>
쉽지 않은 일인데.
그런 운명 아닌가요?
저 정말 기뻤어요. 정말.
아니, 바닥이 좁은가?
바닥이 좁기도 하고,
근데 그래도 같은 날에 또 이게 선후배가 아니라 같은 날에 또 입사했다는 게, 네.
음, 돌고 돌고 돌아서, 예,
결국에는 만나는 운명.
네.
예,
그 사이에 저는 회사를 또 다른 데 두 번을 다녔기 때문에.
음,
많이 다니셨네요.
배지 콜렉터.
진짜.
근데 그래서 저희가 4년 만에 이렇게 만났는데 케이크님이 일주일 만에 또 그만두셔가지고 <laughs>
역시.
저는 메신저 할 사람 생긴 줄 알았는데, 황당했던 경험.
예, 아,
또 왕따의 길로.
아, 예, 그러니까요.
친구 없으시잖아요.
왕따에서 생각 없어요, 없어요.
그렇죠.
어.
저도.
<laughs>
근데 또 그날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.
네, 그날?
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, 첫 출근?
네.
합격하고 첫 출근이라고 해야 되나?
네. 신입사원 다 같이 모인, 임원들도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.
네, 다 같이 모인 거였어요.
아!
예. 그래서 정장을 입고 와라.
네.
신입사원들은 정장을 입고 와라. 이 얘기를 듣고 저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정장을 입고 나갔어요.
<laughs> 저는 약간 현실 감각을 잃어버린 거죠.
아, 예.
회사 거의 3년 다니고 마인드는 대리여가지고 회색 정장을 입고 갔거든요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또 연회색. 그냥 회색 아니라 연회색.
아, 그럼요.
그러니까.
전 그렇게 다들 면접 정장을 입고 올 줄 몰랐어요.
아,
네네네. 제가 봤는데 분명히 신입사원 자리인데 대리님 한 분이 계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2층에 좀 멀리 있었는데도 대리님이 보이길래 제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드렸죠.
아. 저도 그 사진 봤잖아요.
그거 봤잖아요.
어디서 봤는지 아세요?
어디서?
그 어떤 이렇게 잡지가 꽂혀 있어요. 근데 이 페이지를 펼쳐서 사람 수가 더 많이
아,
어, 맞아, 맞아.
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내기를
어,
에.
했단 말이에요. 막 보는데 아 여기 사람 많네 하고 봤는데 거기에 그 신입사원 연수 거기 한 100명 넘게 있는 페이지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어 여기 그거다. 그랬더니 갑자기 케이크님이 근데 여기 나 있다. <laughs> 무슨 소리지? 그랬더니 회색 정장 입은 사람.
그쵸. 너무 부끄러웠어요.
아, 아니 뭐 또 부끄러울 게 있나요?
음.
또 부끄러운 경험이 한둘이 아닐 텐데 뭐.
그,
아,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다들 그런 자리에는 꼭 검은 면접 정장을 입고 가기.
그럼요. 음.
그리고 웬만하신 분들은 그런 생각 잘 안 하실 거예요, 사실.
그 누가 회색 정장을 또 갔나.
그러면은 당근 씨는 뭐 회사 다니면서 황당했던 경험 없으세요?
아, 회사 다닐 때 이렇게 너무 사람 믿으면 안 되는 게, 그러니까 지금 약간 결합된 얘기인데, 뭐, 그러니까 제가 원래 저희가 다 인턴을 하고 정직원 전환된 케이스들이잖아요. 근데 이제 인턴을 할 때 그 팀 차장님이 계셨어요. 그래서 차장님이 아, 뭐 당근 씨, 뭐 이 팀에 입사하고도 이 팀에 올 거잖아? 전문가가 돼야지, 이 분야의 전문가가 돼야지 이러면서 뭐 과제 같은 거 내주실 때도 아, 당근 씨, 뭐 우리 팀 뭐 꼭 와야 돼, 뭐 꼭 전환되면 꼭 와야 돼 이러면서 내가 잘 이제 케어해서 해서 너를 키워줄게 막
음,
음.
이렇게 와라, 우리 팀으로 와가지고 잘 해보자 이렇게 하셨어요.
음. 좋은 상사.
음,
그래서 아, 이분을 믿어도 되겠다. 그분도 되게 개인적으로 능력이 되게 있으신 분이었거든요.
음,
그래서 아, 뭐 그렇구나. 아, 이분 믿어도 되겠다 하고 이제 회사 들어가서 연수 끝나고 이제 딱 현업에 왔는데 아, 그분 미국 가신다고. <laughs> 휴직하고 미국 가신다고. 그래서 약간 뭐지? 이분 이 팀에 뼈를 묻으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? 이렇게 당황했던 기억이.
음.
물론 이제 그분이 안 계신다고 제가 뭐 회사 생활 망하고 이런 거 아니긴 한데 아, 예,
전문가로 만들어주시겠다 했는데.
음,
저도 그분처럼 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분이 가시더라고요.
음.
너무 또 그런 말을 믿으면 안 된다. 그분도 사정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분도 계획한 건 아니었겠죠. 제가 인턴 때부터.
그치.
근데 이제 가족 그 구성원의 사정 변경이
몰랐겠지.
음,
생기고 이래서 또 급하게 미국으로 가서 좀 행복하게 사시더라고요. 페북 친구예요. 그래서 근황 가끔 보는데 너무 행복하신 것 같고
음.
음.
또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. 네.
저는 약간 진짜 이거는 대박 황당한 일인데, 아, 대박.
대박.
대박이 아니면 어떡하려고.
진짜 살면서 이렇게 황당할 수는 없어요.
무엇이죠?
이게 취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취업할 때 진짜 중요한 게 채용공고를 믿으면 안 돼요.
아,
맞아요, 맞아.
채용 공고에 거짓으로 써도 그게 법적으로 괜찮다더라고요.
그쵸. 맞아, 고소하려고 알아봤어.
아, 그래? 아, 진짜? 그, 안 돼? 고소 안 돼?
고소가 안 된대.
안 된대.
왜냐면 거기가 그런 식의 사기를 많이 치니까 내 위에 선배들도 다 약간
교묘하게 빠져나갈 구멍을 또 만들고, 대체로는.
아,
채용 공고가 거짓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고소가 안 된다고 얘기 들었어. 만약에 혹시나 다르다면은 저도 알려줘서 저도 고소 좀 하게.
음.
근데 <laughs>
그러니까 채용 공고에 써 있는 조건이랑 실제 입사하고 나서 달랐던 거죠.
예, 맞아요. 예, 아, 채용 공고에 하나가 일단 연봉이 한 4천 중반이다. 그래서 연봉이 되게 세다라고 생각을 했고, 이게 웃긴 게 6개월 계약직을 한 후에 정규직 전환이었어요.
음.
계약직은 한 월급 한 200만 원 정도 주는.
근데 계약직은 다르니까 조건이.
근데 좀 약간 거기서 좀 그랬는데 그래도 6개월 뒤에는 좀 바뀌겠지 생각했는데 웃겼던 게 그게 거짓말인 게 6개월 뒤에 정규직 되면은 연봉이 한 3천 원 중반이었어요.
음,
오,
어, 어쨌든 거짓이네.
4천, 네, 어쨌든 거짓인 거죠.
어쨌든 거짓이네.
99% 정규직 전환이 된다.
음.
이건 사실 그냥 정규직 전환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?
음, 1%를 남겨뒀으니까 또.
1%가 있으니까 또 사기는 아니지.
그래서 여기 이제 그 정규직 전환율이 제 윗선배 한 3, 4개월 선배들 있었는데 그때가 한 20% 정규직 전환이 됐고 저 때도 한 80%?
네. 음,
음.
많이 됐네.
그쵸. 저 때는 왜냐면 위에서 많이 잘랐으니까 위에서 많이 나갔고, 그러니까 사람이 없어서라도 정규직 전환이 됐어야 됐고,
아, 아, 음. 근데도
그 와중에
네, 네.
안 됐다. 능성이 이분은 안 됐다.
제가 안 됐어요. 제가 안 돼가지고 다 급하게
1%.
1%, 1%에 속하는 사람.
대한민국 1%.
다른 데를 준비했는데 정말 너무 시간 낭비했던 게, 아, 나 회사 잘 다니고 있었는데 이렇게 그럴 거면 회사를 이제 그러니까 그만두고 나서 입사를 여기를 하고 보니까 위에 기수가 정규 전환이 거의 안 됐어.
안 그만뒀다? 음,
음,
아니, <laughs> 그럼 공고를 그렇게 내지 말든지. 아, 그럼 우리 때는 그러면 다 시켜주던지.
음, 음,
그냥 미안하다 그렇게 됐다라고 하면은 거기다가 여기가 거기다가 공기업은 아니었지만 좀 약간 준하는 그런
음, 음.
음.
곳이었거든요. 이건 명백히 채용 사기라 생각했지만 어쨌든
고소는 안 된다.
그러니까요. 여러분들은 꼭 채용 공고를 너무 믿지 말고 진짜 현직자 얘기를 좀 들으셔야 되고, 아, 안타깝네요.
너무 믿지 말고.
참
현직자 얘기 듣는 게 쉽지 않아요.
마음이 안 좋네요. 쉽지 않죠.
쉽지 않아요.
현직자를 알아야 듣지.
그러니까.
그러니까 회사들이 이런 식으로 채용 갑질하면은 진짜 답이 없더라고요.
마음이 안 좋네요.
<laughs> 저는 정말 황당했어요.
음.
음.